안녕하세요. 제주반석부동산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서귀포시 대정읍 영락리에 위치한 주택 지으면은 알맞을 그런 매물입니다. 제 뒤에 보이는 이 토지인데요. 한번 이 본 토지 한번 현황상 모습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지금 보이는 이 보리가 심어져 있는 이 밭인데요. 아주 땅 모양도 좋고 도로 조건과 땅 모양이 아주 좋은 그런 매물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. 이렇게 본 토지 한번 앞을 보겠습니다. 본 토지 앞을 보면은 이렇게 바로 오수관이 있고요. 그리고 여기 서서도 보면 이렇게 바다 전망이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. 여기서 바다까지는 한 직선거리로 대략 한 500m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. 그러기에 여기 한 2층으로만 건축을 하셔도 바다 전망이 아주 잘 보일 것으로 이렇게 예상됩니다. 그리고 이게 본 토지 한번 이쪽으로 가보겠습니다. 보면은 이게 도로가 이렇게 이면이 이렇게 도로가 접해져 있습니다. 그러기에 추후 이렇게 분할하기에도 좀 용이할 것으로 보이고요. 그리고 이렇게 본 토지는 계획관리 지역과 자연취락지구가 이렇게 혼재되어 있습니다. 한 이 절반 정도가 자연취락지구이기에 또 토지의 활용도도 아주 좋을 것이라고 생각됩니다. 네, 한번 사무실 가서 토지이용계획원 보면서 또 본 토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토지이용계획원 보면서 본 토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소재지는 서귀포시 대정읍 영락리에 위치해 있습니다. 지목은 전이고요. 그리고 면적은 180평입니다. 그리고 지역지구를 보면은 계획관리지역과 자연취락지구입니다. 보통 이렇게 지역지구가 혼재되어 있을 때는 좀 더 큰 면적의 지역지구를 따르는데, 일단은 토지이용 계획원상에 보이는 것으로 보면은 거의 딱 반절만 되어 있어서 이거는 뭐 실제 이제 건축을 하실 때 정확한 어떤 측량이 좀 필요한 부분일 것 같습니다. 근데 계획관리지역 일단은 건폐율하고 용적률 보면은 계획관리지역은 건폐율 40%에 용적률 80%, 그리고 자연취락지구는 건폐율 50%에 용적률 100%입니다.
근데 이제 본 토지 전 영상에서 보셨겠지만은 좀 주택지로서 아니면 또 상가주택지로서 괜찮을 그런 부지로 보이거든요. 그러기에 뭐 어떤 지역지구여도 충분히 소화시킬 수 있는 그런 대지 평수를, 토지 평수를 가지고 있습니다. 네. 그리고 다른 법령에 따른 건 특별한 사항은 없습니다. 그리고 이제 이 빨간색이 토지의 모양이고, 이렇게 노란 선 위쪽으로가 자연취락, 도로 쪽으로가 계획관리지역입니다. 그리고 바로 앞에 오수관 있고 도로폭 아무런 문제 없습니다. 네, 한번 이제 또 드론 영상 한번 전반적으로 보겠습니다. 네, 드론 영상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여기 보이는 이 토지입니다. 그리고 도로가 이렇게 물려있고 이렇게 물려있고 뭐 4m 이상은 충분히 돼 보이고요. 현황상으로는 뭐 한 5m, 6m 이렇게도 돼 보이는데, 일단은 뭐 주택을 짓는다던가 상가주택 짓는다던가 어떤 걸 해도 아무런 문제가 없어 보입니다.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도로가 아주 잘 나 있고요. 이면입니다. 그리고 바다까지 거리는 직선거리로 한 500m 정도 되기에 뭐 도보로도 한 뭐 5분 안쪽, 5분 정도면 충분히 바닷가까지 갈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있습니다. 네. 지금 이 밭이고요. 바람에 좀 누였네요, 우리가. 그리고 마을도 조용하고 고즈넉한 그런 마을 분위기가 좋습니다. 한 2층 정도면은 이렇게 바다 전망이 잘 보일 것으로 보입니다. 네, 한번 이 본토지 주변 모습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아주 분위기 괜찮은 마을이죠. 네, 이 본토지의 매매가는 1억 8천만 원, 평당 100만 원입니다. 뭐 주택지로서 오수관 있고 바다 아주 가깝고 아주 괜찮은 그런 가격으로 보여집니다. 네, 본 토지에 대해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연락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
Makes you wonder.